네, 벙커에 나왔습니다. 자, 방금 스튜디오에서 말씀하신 걸 다시 한번 직접 벙커에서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그렇죠. 이 벙커에서 많이 실수를 하는 것이, 자, 우선 지면보다 낮은 것이 벙커이기 때문에 올라오게 되면 이제 올려다 보게 되겠죠. 이렇게 올려다 볼 때 체중이 오른쪽에 쏠리게 되는데 이렇게 됐을 때 실수를 많이 범한다는 겁니다. 자, 어드레스에서 자연적으로 자, 올려다 보기 때문에 체중이 오른쪽으로 쏠려서 자, 볼을 띄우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펴내는, 이렇게 떠올려지는 그러한 형상이 되기 때문에 실수를 범한다는 겁니다. 자, 이와는 또 마찬가지로 어드레스에서 자, 똑바로 놨다 하더라도 또 오른손으로만 이렇게 쳐 올리는 경우가 있고, 이렇게 되는 경우에 역시 볼은 뜨지 않고 실수를 하게 된다는 겁니다.
네, 결국 지나치게 떠 올리려고 하다 보니까
네.
몸을 이렇게 <laughs> 써가지고 안 되는 경우.
그렇죠. 근데 흔히 많이 범하는 것이 들어와서 올려다 보게 되기 때문에 자, 저쪽 그 핀 위치를 보는 상태에서 벌써 오른쪽으로 쏠리게 되죠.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서 보지는 않거든요.
네, 그렇죠. 이렇게 보게 되죠.
네, 그래서 이제, 네, 거기가 이렇게 올려다 보기 때문에 결국 이 체중에 의해서 높은 볼을 칠 수가 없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손으로 또 지나치게 퍼 올리려고 하는 경우도 문제가 된다고 말씀인데, 자, 그러면 어떻게 쳐야 되는 것인지 직접 좀 말씀을 해주시죠.
그렇죠. 네. 네. 자, 어드레스에서 자, 체중을 왼쪽으로 오픈 스탠스를 취해주고, 자, 체중을 왼쪽에 두는데 이때도 역시 볼의 위치는 가운데보다는 왼쪽으로 놔야 합니다. 이렇게 놔주고 체중을 왼쪽에 놓는데 뒤꿈치에다 더 체중을 실어줍니다. 이렇게 해주는 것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렇게 왼쪽 뒤꿈치에 둠으로써 자, 클럽 페이스 면을 몸쪽 왼쪽으로 잡아당기기 쉽게 하기 위해서 체중을 왼쪽 뒤꿈치에 두라는 겁니다. 이 상태를 해줘서 체중을 최대한 왼쪽으로 놔두고 자, 백스윙에서 코킹된 것을 그대로 유지해서 쳐주게 되면 볼은 자연적으로 뜨게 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자, 체중을 왼쪽에 두고 코킹을 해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코킹 해주게 되면 볼은 자연적으로 뜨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 이 높이가 허리 높이가 되는데 쉽게 떠서 올라갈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지금 벙커의 턱을 넘기셨는데, 보통 샌드웨지로 벙커가 아닌 그냥 일반적인 페어웨이에서 샷을 하게 된다면 이 정도 높이는 상당히 아무 어려움이 없이 떠올릴 수가 있죠.
네. 그렇죠. 네.
하지만 벙커기 때문에 부담이 돼서 여러 가지 동작을 취했지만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쳐주게 된다면 무리 없이 떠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네, 예,
네. 네. 그렇죠. 이제 근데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자, 체중을 왼쪽에 놓는 거와 백스윙에서 손목의 꺾임을 유지해 주는 겁니다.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 자, 체중을 왼쪽 뒤꿈치에 두고 자, 손목을 꺾인 상태에서 팔로스루가 없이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내려만 줘도 볼은 자연스럽게 뜬다는 겁니다.
네.
네.
결국 제일 중요한 게 체중의 중심을 오른쪽이 아니라 왼쪽에 놓으라는 것.
네. 그렇죠.
그리고 다운스윙에서 그 코킹이 풀어져서는 안 되는 그런 점이 중요하겠군요.
네. 가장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백스윙을 올려도 체중을 왼쪽에 두고 풀어지게 되면 이 역시 마찬가지로 떠올리는 현상이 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Bunker shot에서 늘상 말씀드리지만은 자, 오픈 스탠스에 체중을 왼쪽에 두고 자, 백스윙에서 된 이 코킹을 그대로 유지해서 왼쪽으로 채주게 되면 볼은 자연적으로 뛰기 때문에 자, 백스윙에서 띄우려고 이렇게 만들어졌을 때 결국은 실수를 범한다는 겁니다.
네. 이 다운스윙과 임팩트까지는 그냥 리듬에 의해서 쳐주는데 팔로우 스루를 해주면 좋은데 팔로우 스루를 안 해주더라도 그냥 체중의 중심을 왼쪽에다 두고 코킹이 풀어지지 않은 상황에서 볼만 제대로 맞춰준다면 볼은 충분히 아무리 그 턱이 좀 높더라도 벙커에서 탈출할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자, 체중만 왼쪽에 잘 놔두고 뒤꿈치에 잘 놔두고 쳐주게 되면 볼은 자연적으로 뜬다는 거죠.
네.
결국 무슨 얘기냐면 체중이 오른쪽에 와 있거나 오른손을 사용해서 이렇게 떠 올리는 것은 문제샷이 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결국 하여간 턱이 아무리 높더라도 체중의 중심을 왼쪽에다 놓으면서 다운스윙과 임팩트만 제대로 이루어진다면 잘 탈출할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를 해주셨고, 다음은 그 모래에 볼이 이렇게 팍 <laughs> 깊숙하게 박히는 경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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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그렇죠. 자, 이렇게 박히게 되면 이제 막무가내를 쳐내는 형상을 하게 되겠죠. 왜냐하면 볼이 바뀌었기 때문에 거리에 관계없이 자, 쳐내는 데만 급급하는데 여기서 몇 가지 그 기본을 익히게 되면은 볼을 좀 더 띄우면서도 어느 정도 볼을 멈추게 할 수 있는, 막 굴러가지 않는 그러한 샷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즉 어드레스를 오른쪽에 두게 되는데 이때 두었을 때 클럽 페이스면을 스퀘어를 해주고, 자, 이것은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듯이 모래 양을 많이 퍼올리는 것은 결국 볼의 위치가 오른쪽에 와 있기 때문에 발생된다 그랬습니다. 자, 바로 그 점을 여기에 응용하는 거죠. 이렇게 볼의 위치를 오른쪽에 놓고 백스윙을 코킹을 급격하게 만들어줘서, 자, 이것은 리드가 되는 것이 아니고, 자, 손목을 그 자리에서 꺾어주는 겁니다. 바로 꺾어줘서 쳐주게 되면은 이렇게 앞이 턱이 높아도 쉽게 뜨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결국은 런이 적어서 깃대를 지나치는 그러한 것을 줄여줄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볼의 위치를 오른쪽에 놓고 급격하게 코킹을 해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쳐주게 되면 이렇게 턱이 높아도 쉽게 나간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네, 보통 그 영어로 외람된 표현입니다만은 그 모래에 이렇게 볼이 박히는 걸 프라이드 에그 뭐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하여간 지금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벙커샷에서는 볼의 위치가 참 중요한데 정상적인 데보다 약간 오른쪽에다 놓고, 네.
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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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많이 오른쪽에 왔을 수도 괜찮습니다. 네.
그 다음에 그 클럽의 페이스 자체를 보통 오픈을 시켜 놓는데 이 경우에는 스퀘어로 놓으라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죠. 네. 스퀘어로 놓으라는 거죠.
네. 그리고 스퀘어로 해서 그대로 급격하게 들어올리는, 바로 코킹을 해주면서 들어올렸다가 이 다운스윙과 임팩트 때 볼을 맞추는 지점은 볼 바로 뒤를 이렇게 맞춰주면 제대로 볼이 벙커에 탈출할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제가 이제 다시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자, 이렇게 박혀 있는 상태에서 이것을 네, 두려워하지 말고 볼의 위치만 오른쪽에 놓고 클럽 페이스 면을 자, 스퀘어로 만들어서 요 위치에서 손이 리드를 하지 말고 요 위치에서 바로 코킹을 해줘서 내리 찍어주게 되면은 볼은 뜬다는 거죠.
네. 안 보이는데요?
지금 여기 허리 높이 정도가 되는데 이것도 쉽게 탈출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쳐주게 되면 쉽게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네.
네, 결국은 이제 그렇게 됨으로써 런이 적어지게 되는 거죠.
네.
네.
결국 이렇게 지금 사실 부담이 되는 상황에서 헤드업을 하지 말고 제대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몇 가지 점만 잘 지켜준다면은 제대로 탈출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봤습니다.
네. 네. 네.
자, 오늘 그 bunker shot, 특히 벙커의 턱이 좀 높을 때 어떻게 쳐야 되는지 체중의 중심을 왼쪽에다 두면서 제대로 이렇게 볼만 코킹을 풀어지지 않은 상황에서 임팩트와 다운스윙과 임팩트가 이루어지면 탈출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또 볼이 모래 깊숙이 박혀 있을 때는 볼 좀 오른쪽에다 두면서 클럽 페이스를 스퀘어로 놓은 상황에서 스윙을 해주면 탈출할 수 있다는 것을 김학서 프로로부터 배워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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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직접 벙커에 나가서 그 여러 가지 상황을 연출하고 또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직접 배워봤습니다. 자, 그럼 스튜디오에서 다시 한번 그 내용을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골프를 시작하신 분들한테 많이 발생되는 건데, 자, 높으니까 의도적으로 올려다보는 현상이 되는 거죠. 자, 올려다보게 되니까 체중이 오른쪽으로 쏠리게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오른쪽으로 쏠리는 것은 모든 스윙이 달라지거든요. 여기서 특히 벙커샷은 왼쪽에 체중이 있음으로써 클럽 페이스 면이 정확하게 오픈이 되면서 왼쪽으로 쳐줄 수가 있는데, 이것이 오른쪽으로 쏠리게 되면은 자, 손의 동작을 많이 쓰게 되죠. 몸이 뒤로 물러나가면서 손만 올리는 이러한 사상이기 때문에 결코 그것은 좋지 않다는 겁니다. 자, 이것을 하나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은 체중을 왼쪽으로 놔줌으로써, 자, 왼쪽에도 놔주는데 그것도 뒤꿈치에 놔주는 거죠. 이렇게 놔줌으로써 백스윙에서 오른손 손목이 꺾인 것이 그대로 유지해서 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왜냐하면, 자, 오른쪽으로 체중을 놓고, 자, 이것을 꺾어서 치게 되면 뒷땅을 치기 때문에 결국은 다시 펴지는 그런 현상이 되기 때문에 항상 체중을 왼쪽에 놓고 백스윙에서 오른손이 꺾임을 유지해줘서 왼쪽으로 쳐주게 되면은 볼은 높이 뜰 수 있다는 겁니다.
네, 결국 그 중심을 좀 어디다 두느냐 항상 생각하면서 치시면 좋은 샷이 나올 수 있다는 것.
네. 네. 그렇죠. 그냥 체중만 왼쪽에 잘 둬도 결국은 이 손의 움직임을 도와줘서 정확한 벙커샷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예, 항상 그 골프라는 게 정말 그 뭐 체중 이동이라는 얘기도 많이 나오고 뭐 중심 어디다 두라는 얘기가 참 많이 나오는데 이 팔의 스윙도 중요합니다만 전반적인 그 몸의 밸런스 그리고 체중의 중심을 어디다 두느냐, 이게 참 중요한 내용 같아요.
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죠.
네.
왜냐하면 어느 위치에 놨냐에 따라서 시작이 달라지거든요.
네.
이게 어드레스에서 자, 뒤에다 놨을 때 올리는 동작과 앞으로 놨을 때 동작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 체중에 놓는 위치는 매우 중요합니다.
네.
근데 이것이 다 똑같지가 않기 때문에 항상 생각을 하라는 거죠.
네.
근데 이것이 체중 안배라는 것이 이것이 일정하게 그 위치에 따라서 놔주지 않게 되면은 어느 것은 잘하고 어느 것은 못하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되죠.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는 그 벙커에 볼이 깊숙이 박혀 있는 경우 참 난감한 <laughs> 경우가 많이 있는데 아까 잘 멋지게 탈출해야 되는 법을 알려주셨는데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주시죠.
네. 네. 그렇죠. 일반 이 골프를 많이 하신 분들은 알고 있어요. 그 답을.
네.
그러나 이제 처음 시작하신 분들은 그걸 이해를 못하고 그냥 평상시에 마찬가지의 벙커샷을 하게 되면 탈출이 안 되는 거죠. 가장 쉬운 것은 오른쪽에다 놓고 이때도 체중은 왼쪽에 있어야 됩니다. 볼을 오른쪽에 놓고 클럽 페이스면을 스퀘어로 만들어주는 거죠. 이것은 뭐냐면은 그만큼 스퀘어로 만든다는 것은 모래에 파고 들어가게 만드는 거죠.
네. 네.
왜냐하면 이것을 오픈시키게 되면 뒤 등이 넓어지기 때문에 결국은 튕겨지기 때문에 파고 들어가지 못해서 박힌 볼을 쳐낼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스퀘어로 만들어주고 여기서 오른손에 코킹을 정확하게 만들어서 내려 찍어주게 되면은 요것도 정확하게만 떨어뜨려주게 되면 스핀도 걸린다는 겁니다.
네.
네.
결국 그 다운스윙에서 그 템포로 샷을 해주는 게 아니라 리듬으로 그대로 그냥 툭 그 볼의 바로 뒤쪽을, 볼의 바로 그 모래가 아닌 볼의 바로 뒤를 툭 찍어주는 느낌으로 쳐내면은 나갈 수 있다.
아, 리듬으로 해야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체중을 왼쪽에 놓는 것은 그만큼 몸을 써준 거예요.
네.
네, 결국은 뭐냐면, 네, 몸의 움직임이 없이도 자, 들어서 쳐주게 되면 몸은 벌써 왼쪽으로 가 있기 때문에 자, 몸의 움직임을 줬다는 거가 되는 거죠.
이미 알겠습니다.
네.
자, 방금 김학서 프로가 얘기한 대로 벙커샷을 잘 하게 된다면 어느 벙커 또 어느 상황에서도 잘 탈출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